안녕하세요. 캐포스 윤유원 실장입니다. 어저께 출장한 곳에 이렇게 어, 단자대 삼상 튀김기 같은 경우 이렇게 단자대 세 군데가 있는데 여기 연결된 곳에 문제가 있어서 출장을 간 사실이 있습니다. 그곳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품을 출하할 때는 이렇게 상태에서 출하를 합니다. 이렇게 어, 단자대에 뚜껑이 덮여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전기업자가 요거를 열고 여기다 전기를 연결할 때 요 사이즈와 같은 사이즈, 여기는 지금 사 스퀘어 선, 사 스퀘어 단자대랑 물려져야지 딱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육 스퀘어 선이 들어온다든지 이게 연선인데 강선이 온다든지 그렇게 되면 여기서 어, 전기튀김기를 앞으로 당겼다가 넣었다가 하는 과정에 이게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 끊어진 경우에 에, 튀김기가 작동이 안 돼서 저희가 출장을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그 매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단자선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자 그 현재 설치되어 있는 것을 분리하시고 이렇게 각각 선을 연결하신 다음에 조-, 이게 체결하시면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제가, 어, 좀 짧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뺀 선이 있어, 굵은 선이 있을 거예요. 여기 연선이니까 얘랑 한 가닥씩 꽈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여기 연결된 단자가 가늘고 부드러워야지만 이게 꺾여, 꺾여지더라도 이게 끊어지지 않는데 어디 가든 강선으로 물려 있기 때문에 조금만 당겨졌다 꺾여지면 여기가 부러져 버리면 끝단이 부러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반드시 삼상 튀김기 같은 경우는 연선으로 연결하셔야지, 어, 이게 당겨, 당겼다가 빼다 하더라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주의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도 변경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선을 하나 준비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요걸 받으시면 요거, 요 선을 요걸로 바꾸시고 전, 누전 차단기 반드시 내리시고요. 요걸 하나하나, 요건 선은 바뀌어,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 위치가 여기 가도 되고 여기 가도 돼요. 그러니까 선 요 세 가지, 세 가지만 세, 차례차례로 이렇게 물려주시면 돼요. 물려주시고 여기에 원래 선 연결되어 있던 선, 전기가 들어오는 선이죠. 그거를 이 선 세 가닥을 잘 잘라서 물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체결 완전히 묶어주시면 돼요. 연-, 분리되지 않도록. 그래서 테이프로 잘 감아주시면 아마 앞으로, 어, 지금처럼 얘가 부러지는 연은 문제는 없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사용하십시오.